안녕하세요. 이룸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교구는요, 바로 할리갈리예요. 할리갈리에 다르게 응용하는 다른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할리갈리는 기본 구성이 종, 그 다음에 카드가 56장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 할리갈리의 기본 게임 말고요, 다르게 변형하는 게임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할리갈리 중에 제가 미리 똑같은 과일 카드를 골라놨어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5, 4, 3, 2, 1 카드가 있죠? 1부터 1, 2, 3, 4, 5. 자, 이거는 종이 있고요. 뭘까요? 우리 아이들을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자녀분들이나 학생들을 앞에 앉혀놓고요. 선생님이 종을 치시는 거예요. 아이가 둘이라면 한 아이는 딸기, 한 아이는 망고, 이 네 가지 과일 중에 마음에 드는 과일 카드를 1부터 5까지 찾아서 가지고 있으면 게임 준비가 끝납니다. 자, 먼저 눈을 감고 선생님이 치는 종소리를 잘 듣고요. 그거랑 똑같은 숫자의 과일 카드를 빨리 잡는 친구가 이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잘 들어볼까요? 이거야. 아, 선생님이 두 번 쳤죠. 그럼 가장 빠르게 찾은 친구는 아이들이 누구는 찾고 누구 못 찾다 보면 속상해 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다르게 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집에 가지고 있는 바둑알이나 아니면 똑같은 칩 같은 걸로 제일 먼저 받은 아이, 4명이라면 제일 먼저 받은 아이, 제일 먼저 찾은 아이한테는 4개, 3개, 2개, 1개의 칩을 주셔서 마지막 친구도 하나씩은 칩을 모아서 나중에 총 칩의 개수로 아이들이 승자를 가릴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선생님이 친 개수와 소리 들은 것과 똑같은 개수를 찾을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선생님이 친 수보다 하나 더 많은 숫자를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 준비되셨나요? 세 번 치셨으니까 하나 더 많은 수는 4예요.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왜 이거를 선택했는지를 말로 한번 이야기하다 보면 자기가 생각한 것을 정리해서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교육적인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더 많은 수를 했다고요? 그러면 당연히 종소리보다 하나 더 적은 수를 찾게 할 수도 있지요. 이것의 또 다른 응용은 두 개 더 많은 수와 두 개 더 적은 수까지도 찾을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다르게 활용하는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렸고요. 또 다른 방법은 똑같이 과일을 뒤집어서 5장씩을 두 줄 깝니다. 5장씩 두 줄의 카드를 준비를 했어요. 자, 요번엔 뭘 할까요? 네, 맞아요, 어머님. 이걸로 메모리 게임을 하려고 그래요. 기준은 똑같은 과일 카드를 2장을 찾으면 자기가 획득할 수 있어요. 자, 우와! 운이 좋았어요. 그러면 바로 획득하고요. 나머지 카드를 다시 채워줍니다. 그러면 두 번째 친구가 하겠죠? 난 여기서부터 해볼래. 아니었네. 그럼 다시 뒤집어 놓고 다시 첫 번째 친구가 카드를 뒤집습니다. 우와! 맞췄다. 가져가고 다시 또 빈자리는 카드를 채워줘요. 그럼 다시 두 번째 친구가 진행을 하겠죠? 안 맞았네요. 또 다르네요. 자, 그럼 다시 첫 번째 친구가 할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여기였던가? 와, 맞췄다. 그럼 가져갈 수 있겠죠? 첫 번째 친구가. 자, 그리고 여기 새로운 카드가 오는데 이렇게 진행할 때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길 먼저 하고 이건 아까 우리가 봤었죠. 망고. 자두. 자, 그러면 여기에 예를 들어서 자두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방금 망고와 자두를 봤는데 아이들은 새로운 카드를 자두를 뒤집어서 아까 봤던 것 중에 자두를 찾아서 뒤집는 게 아니라 방금 망고와 자두 봤던 것 중에 자두를 뒤집고 여기서 자두를 다시 찾아요. 그러면 똑같은 과일을 찾을 수가 없겠죠. 아이들이 가장 쉽게 범하는 오류예요. 그럴 때 아이들이 너희가 똑같은 카드를 갖고 싶다면 이미 알고 있는 거 말고 새로운 카드를 뒤집어서 아, 아까 바나나를 여기서 봤었어. 이 애랑 짝꿍이 되는 카드를 찾아서 가져오게끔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당연히 메모리 게임도 같이 되겠죠. 자, 단순 메모리 게임에서 조금 더 발전을 한다면 난이도를 높이시면 같은 과일로 5개를 하셔도 되고요. 다른 과일이어도 숫자 조합이 5가 되면 찾아가는 게임으로 변형하실 수도 있어요. 자, 볼까요? 1카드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네. 여기서는 저희가 숫자를 기억을 해야 되겠죠. 2와 4, 2, 3. 2 더하기 3은 5. 그래서 획득하고 다음 카드를 또 놓는 거예요. 이거의 난이도를 조금 더, 지금은 다른 과일로 가져왔는데 난이도를 높이신다면 같은 과일로 5가 되게끔 하셔도 돼요. 자, 1 아니네요. 3 새로 받았으니까 아니네요. 5, 우와! 얘는 한 장으로 5가 됐으니까 5를 찾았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다른 변형 게임을 하실 수도 있답니다. 그 다음에 또 하실 수 있는 게임은 아이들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같은 과일로 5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을까? 첫 번째, 한 장으로 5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네, 하나인 거를 찾으면 되겠죠. 그럼 두 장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몇 가지가 있을까? 아이들한테 물어보세요. 지금 이거는요, 초등학교 1학년 때 5가지의 수, 9가지의 수 나오고 거기서 가르기와 모으기가 나와요. 한 개로 두 개로 나누기, 두 개로 가르기와 모으기, 세 개로 가르기와 모으기. 그래서 제가 지금 표를 준비해 갖고 왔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망고 5 한 장으로 5를 먼저 만들었어요. 망고를 먼저 한 장을 만들었고요. 바나나 5도 한 장이 되겠죠. 5를 한 장 만들고 그 다음에 두 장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4와 1, 3과 2가 있어요. 이 두 가지 방법 말고는 없겠죠. 그러면 세 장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 3, 1, 1 또는 2, 2, 1. 그럼 네 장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2와 1, 1, 1. 자, 그럼 다섯 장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모두 1이 5개가 모이면 5가 되죠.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보여드린 것처럼 어머님이 여기다 써주시고 할리갈리의 숫자 1부터 5까지의 카드를 이용해서 5의 조합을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두 찾아 써보시오. 그럼 우리가 여기 카드 놓는 걸로 해봤죠? 그걸 다시 정리해서 아이들이 여기 써볼 수 있어요. 한 장으로 만들기는 숫자 5만 쓰는 거고, 두 장으로 만들기는 1 더하기 4, 3 더하기 2, 그 다음에 세 장으로 만들기는 3 더하기 1 더하기 1 또는 2 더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해볼 수도 있어요. 자, 방금 알려드린 이 방법의 확장은요, 아이들이 5가지의 가르기와 모으기가 많이 익숙해졌다면 이제 숫자를 조금 더 높여서 7이나 10까지 높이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이 할리갈리 하나 가지고 다양한 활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또 알려드릴 방법이 있어요. 자, 먼저 이 카드를 다 모으고요. 아이들한테 위와 아래, 오른쪽과 왼쪽으로 만나는 것은 모두 다 더해진다고 합산이 된다고 얘기해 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꼭꼭꼭 꼭지점으로 만나는 건 더해지지 않아요. 자, 그래서 각자 카드를 섞어서 봤습니다. 자, 먼저 여기 빨간 곰돌이 친구와 노란 곰돌이 친구가 있어요. 자, 먼저 빨간 곰돌이가 카드를 하나 받았어요. 자, 빨간 곰돌이가 3을 냈네요. 자, 노란 곰돌이 친구가 하나에서 냈는데 여기서는 가로와 세로 만나는 숫자의 합이 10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10만 되기 게임이에요. 자, 이번에 빨간 친구가 여기도 놓을 수 있고 여기도 놓을 수 있고 여기도 놓을 수 있겠죠. 놓을 수 있는 방법이 아주 많아요. 자, 이번에 노란 친구는 이쪽에다 놓는데요. 빨간 친구는 여기다 놓으려니까 10이 이미 넘어가죠. 이쪽도 될 수 있고 이쪽도 될 수 있는 경우의 숫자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노란 친구는요. 어디다 놓을까? 아하, 이렇게 하면 10이 되겠다. 자, 빨간 친구는 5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놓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놓으면 이 가로줄은 9고요. 이렇게 세로줄은 7이니까 놓을 수가 있대요. 자, 그러면 요번엔 노란 친구가 카드를 받았어요. 1이네요. 아, 여기 딱 놓으면 이쪽의 세로줄은 1 더하기 4 더하기 4는 9. 그래서 아직도 놓을 수 있어요. 하나가 더 왔네요. 그럼 여기는 이제 4 더하기 4 더하기 1 더하기 1은 5가 되죠. 아이들이 이걸 빨리 계산 못한다면 4, 9, 1, 5자, 4, 9, 1, 5자. 그렇게 해서 5 더하기 5로 보셔도 돼요. 그럼 이 줄은 이제 더 이상 이 세로줄은 카드를 붙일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진행해 보시면 여기도 이 가로줄도 이미 10이 돼서 붙일 수 없고요. 이쪽은 갈 수 있겠죠. 여기도 되고 이쪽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만약에 이 친구가 찾는 법을 못, 이 숫자가 아니어서 높은 숫자여서요. 어디다 놔야 될지 못 찾았어요. 그리고 다른 친구가 했고요. 요번에 내가 카드를 다시 받는다면 지금 이 턴에서 이거를 놓는 자리를 아까 못 찾았지만 찾을 수 있으면 한꺼번에 다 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카드가 모두 다 소진이 되고요. 만약에 내가 못 찾아서 붙일 수 없다고 해서 못 붙이고 가지고 있는 카드가 곰돌이 친구는 3장을 못 붙였고 노란 친구 곰돌이는 2장을 못 붙였다면 못 붙이고 가지고 있는 숫자가 적은 카드를 가지고 있는 곰돌이가 승자로 볼 수 있겠죠. 자, 아까의 가르기와 모으기의 응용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 한 가지 교구로 할리갈리 단순히 5 만들기 종치기보다 이렇게 활용하면 어머님들이 한 가지 교구를 가지고 많은 활용 방법으로 아이들이 재밌게 수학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자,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더 재미난 다른 교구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